안녕하세요. 렌미인의 이지혜 주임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중고차 일 등 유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패밀리카로도 인기가 많고 어, 여성 운전자분들에게도 인기가 아주 좋은 그런 차종이죠. 바로 GLC 삼백 포매팅 모델인데요. 십구 년식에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현금가 기준 사천백만 원으로 키로수와 가격 모두 너무 괜찮게 나온 매물이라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차량 쭉 보시고 이 차량 관심 있다 하시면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볼까요? 자, 전면을 먼저 볼게요. 일단 색상은 인기가 너무 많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도장 상태도 스크래치가 전혀 없고 상품화를 시키기 전에 유카 쪽에서 이미 프리미엄 광택과 실내까지 관리가 다 들어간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기본적인 경정비까지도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서 정말 신차 느낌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에 벤츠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크롬이 들어가 있는데 이쪽 크롬 부분이랑 하단의 크롬 부분에도 전혀 스크래치 같은 걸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쪽에 헤드램프 쪽에도 백화 현상 같은 게 전혀 없는 걸 확인했고요. 그리고 본넷이나 이 하단 범퍼 쪽이나 스톤 칩이나 뭐 그런 생활 기스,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정말 외장 도장 상태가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도 제가 지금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제 차량의 누유 흔적이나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전반적으로 보니까 정말 뽀송뽀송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누유의 흔적 같은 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측면에 와봤는데요. 이 차량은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지금 제가 타이어를 확인을 했는데요. 휠이며 타이어며 광이 지금 반짝반짝합니다. 왜냐면 이 차량 이십이 년 생산이 된 요코하마 타이어로 네 짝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요. 한동안 타이어 교체 걱정 없이 짱짱한 타이어로 안정적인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장점이죠. 그리고 이쪽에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쭉 측면도 봤는데 도어 쪽에 스크래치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자, 후면으로 왔는데요. 지엘씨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잖아요. 쿠페형도 인기가 많은데 어, 실용적인 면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공간 실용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 약간의 호불호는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준비된 모델은 쿠페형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아쉬운 점을 잡아줄 수 있는 어, 공간감을 죽는 공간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테일 램프 같은 거 점등이 잘 되는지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트렁크 공간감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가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공간이 확실히 쿠페형보다는 그래도 위에가 덜 죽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쪽에 뭐 몰딩이라든지 안쪽에 짐실타가 쓸린 부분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 여러분 사천만 원의 벤츠 패밀리카로도 쓸 수 있는, 보통 키로수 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면 많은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고차는 구매하시고 나서 키로수로 후회하시는 일은 거의 없어요. 상태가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을 선별하시는 게 어려운 일인데요. 그 역할을 렌미인에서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결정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네, 실내 들어와 봤는데요. 이전 차주분이 여성분이셨던 것 같아요. 곳곳에 골드 큐빅으로 약간 꾸며 놓은 부분들이 있는데요. 혹시라도 요거는 취향이 아니시라면 뭐 제거를 하시면 되니까 뭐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 이 차량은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를 제가 다 살펴봤는데 외장만큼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 대시보드나 문 쪽 안쪽에 뭐 얼룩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도 앞은 물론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뒷좌석에까지 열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운전이 약간 미숙하시더라도 조금 도움 받으셔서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실내 역시도 정말 뭐 송풍구라든지 뭐 이런 센터 콘솔 이런 부분들이 너무 깔끔한 거 확인했습니다. 조작 버튼들도 당연히 잘 눌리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는 없어요. 그렇지만 뭐 썬루프 꼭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암레스트라든지 이런 부분도 상태가 정말 좋고 까진 부분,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럼 이 열 공간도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지금 이 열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역시 쿠페형이 아니다 보니까 헤드룸이 훨씬 여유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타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되게 편안한 그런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열에 열선이 있는 게 생각보다 커요. 있는 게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태우시거나 뭐 어머님을 모시거나 하실 때도 충분하다는 점. 어, 이쪽에 보니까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옷걸이나 뭐 여기 독서등 같은 거 이렇게 있고요. 아이소픽스 당연히 카시트 설치할 수 있게 그런 거 들어가 있고요. 가죽 같은 거 전혀 사용감이 없어요. 아마 많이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차량을 뒷좌석에 사람을 많이 태우시질 않은 것 같고, 송풍구 여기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내려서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벤츠의 가성비 좋은 지엘씨 삼백 포매팅 모델을 만나봤는데요. 사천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이렇게 실내외 모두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 찾기가 쉽지 않아요. 벤츠잖아요, 여러분. 좋은 가격에 벤츠 감성 꼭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고요. 구매는 현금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다이렉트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